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랑구
아빠입니다. 와! <laughs> 요즘에는 날씨가 더워서 잠도 더워서 잠을 못 이루지만 특히 그 발에 무좀균이 있는 사람들은, 무좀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더 잠을 설쳐요.
두둥.
발이 간지러워서 긁다 보면 그것 때문에 또 이렇게 또 잠을 못 자요.
상처가
그래서 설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하게 무좀 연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이 더운 날씨에는 무좀균들이 굉장히 살기 좋은 환경이에요.
웃,
예, 피부 사상균이라고 무좀이 그 곰팡이 종류의 하나거든요.
웃,
그러면 이제 발에 땀이 많이 나잖아요. 발에 땀이 많이 나면 그 각질이 불어요.
훗,
거기서 얘네들이 살거든요.
옷,
예, 그래서 살기 좋은 계절이에요, 여름이. 예, 의사한테 그 무좀이 있다고 진단을 받고 정확한 치료를 위해서 연고나 그 민간요법을 사용하거든요. 그 민간요법 중에 그 식초를 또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훗.
근데 식초 같은 경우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런 걸 사용하지 마시고요. 제 최대한 좋은 방법은 발을 깨끗이 씻고 그 다음에 드라이기로 그 예, 발가락 사이사이를 다 말려야 됩니다.
말리는
말려야, 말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연고나 이 저희가 만드는 이 천연 제품들을 살살살 발라주시면 돼요. 이 기간이 한 완치가 되지 않거든요. 무좀은 완치가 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한 달가량을 꾸준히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사용을 해 주셔야 그 약간 박멸을 할 수가 있거든요. 박멸을 했다고 해서 멈추면 안 되고 또 어, 계속 꾸준히, 자주는 아니고 좀 꾸준히 그래도 좀 기간을 두고 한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이라도 완치됐다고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이라도 계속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 좋습니다.
계속 꾸준히 예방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그 무좀 연고도 세 종류가 있거든요. 젤 타입, 연고 타입, 그 다음에 스프레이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젤 타입으로, 왜냐면 여름이기 때문에 끈적끈적하고 미끌미끌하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바로 흡수되고 시원하게 젤 타입으로 이번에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양말을 신고 다니는 게 좋거든요. 그 균들이 신발에도 다 들어있고 내가 밟고 다니는 부분에 다 균들이 묻기 때문에, 예, 그러면은 무좀 걸릴 확률이 많아요.
으 나는 절대 양말 안 신는데. 어?
예, 항상 양말을 신고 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딴 데 옮기기가 쉽지 않으니까, 어, 번지, 번지거든요. 이렇게 옮아요. 무좀균은 옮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바르고 나면 양말을 좀 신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무좀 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레시피를 한번 볼까요?
레시피 나라!
레시피 나와라!
이번에도 이렇게 그 재료를 앞에다 놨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젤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합니다. 근데 또 연고 타입에는 굉장히 또 많아져요. 준비를 하려면은 또 저기가 없네.
저울, 비커,
어, 저울하고 비커가 없죠. 미세 저울 나와라!
비커, 나라! 와, 발연기.
우와! 어, 또 미세 저울가 비커가 나왔어요. 첫 번째 재료로는
알로에 베라젤 오십 그램입니다.
네, 알로에 베라젤 오십 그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항염, 진정, 자극 완화, 보습의 역할을 하고요. 건강하고 달아오른 피부에 즉각적으로 수분을 보충하고 피부를 진정시킵니다. 자외선에 노출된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넣었어. 그렇지. 됐다.
오, 됐다.
아.
퍼펙트다. 다음은 tea tree essential oil 다섯 방울입니다.
네, tea tree essential oil 다섯 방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항균, 살균, 소독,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고요. 끝났어? 강력한 방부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무좀, 여드름, 종기, 아토피 상처 치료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네, 금방 넣어버렸어.
네, 제가 너무 빨리 넣었어요.
너무 빨리 넣었어요. 설명하기도 전에. 음.
오레가노 에센셜 오일 다섯 방울입니다.
네, 원래는 오레가노를 넣어야 되는데요. 이게 오레가노 오일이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주문을 했는데 아직도 도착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레가노를 넣어야 되는데 그 페퍼민트로, 페퍼민트로 대체를 해도 됩니다. 페, 페퍼민트로 대체를 해서 저희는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 다섯 방울 넣도록 하겠습니다. 페퍼민트도 좋은 효능을 갖고 있지만 그 뭐냐 그 오레가노가 거의 무좀에 굉장히 좋거든요. 페퍼민트 대 오레가노 에센셜 오일입니다.
에센셜 오일 다섯 방울입니다.
다섯 방울입니다. 항균, 항진균, 그 항염증 작용을 하고요. 기생충 박멸과 무좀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고요. 허브 일종으로 천연 항생제라고도 불립니다. 항진균제보다 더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해요.
다음은 calendula 오일 오 그램입니다.
네, calendula 오일 오 그램인데요. 저희 그 이게 원래 물 타입이잖아요. 다 에센셜 오일도 그렇고 이건 그 알로에 베라젤도 물 타입인데 약간 calendula 오일은 기름이잖아요. 이게 잘 안 섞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서-, 할 때마다 이렇게 흔들어서 쓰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calendula 오일 오 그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유기농 calendula 꽃잎을 식물성 오일에 infused한 오일이에요. 손상된 피부 회복과 상처 치유 능력이 아주 좋고요. 보습, 피부 질환 완화, 항염, 진정 역할을 합니다. 오, 좋아.
됐다.
완전 다르죠?
제가 한 것 중에서 제일 잘한 것 같습니다.
예, 퍼펙트예요, 퍼펙트.
퍼펙트!
자, 섞도록 하겠습니다. 음.
섞도록 하겠습니다.
네, 섞어주세요.
아니, 좀 딱 나눠졌네요.
네, 나눠줘요. 그래도 잘 섞이게끔 잘 섞어주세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잘 섞이는데요, 생각보다?
어, 잘 섞여요? 어, 생각보다는 잘 섞이네요.
생각보다 잘 섞여요.
어, 다행이에요.
이게 젤 타입이다 보니까 이미 그 에센셜 오일하고 젤하고 같이 붙어 있었던 모양입니다.
음, 네.
냄새는 아주 퍼펙트예요.
어우, 연고같이 생겼어요. 그죠?
크림 같아요.
그래요? 어우, 거의 뭐 잘 섞였습니다.
완성을 한 것 같습니다. 진짜 연고 같죠?
음,
진, 불투명인데 살짝 수분크림처럼 됐어요.
음, 어우, 잘 섞였네요, 아주.
걱정했는데
네, 걱정했는데 아주 잘 섞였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잘 됐네요.
음, 어, 되게 좋아요.
젤 타입 맞습니다.
네, 네. 어, 아주 이쁘게 잘 됐어요. 이제 이거를 용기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용기가 이번에는 요겁니다.
되게 이쁘죠?
어, 되게 이쁘고 굉장히 두꺼워요.
검정색도 있는데 제가
어, 되게 좋죠. 이거 다 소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와, 굉장히 젤리젤리하죠?
젤리 젤리.
<laughs> 아주 젤리젤리합니다. 무좀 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예! 발을 <laughs> 급하게 또 씻고 왔습니다. 왜냐면 영상이기 때문에 또 깨끗이 나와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 발라보도록 할까요?
네?
어, 발라보세요.
네, 제 이쁜 발.
이쁜 발. 자, 우와.
잠깐만요. 여기 한 푼을 떠서 해야 될 것 같네요.
오, 오. 이야. 물 타입이라 금방 스며들 것 같아요. 위에도 있어요, 위에도. 그렇지. 그렇지. 어, 그 발가락 사이사이도 아주 좋아요. 발이 이뻐요. 딸랑구. 어, 좋아. 발 씻듯이. 미끈, 끈적끈적거리진 않죠?
네, 아주 시원하고 좋은.
아주 시원하고 그냥 물 묻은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발이, 어?
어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내 발이.
굉장히 여름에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거의 말라가죠, 밑에는? 벌써 말라갑니다.
아이.
이야, 아주 좋네요. 손에다가도 아주 무좀약을 많이 붙이고 있어요. <laughs> 이거 다 천연 제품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들켰, 들켰.
자극적인 건 제품이 없기 때문에, 성분들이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어, 벌써 말랐어요. 벌써. 벌써 다 스며들었어요. 야, 아주 좋습니다. 느낌은 좋아요?
지금 되게 시원해요. 한쪽 발만 이, 이 발만 아주 시원해.
굉장히 시원해요? 한쪽 발만? 아, 그래요? 아주 잘했어요. 젤 타입이기 때문에 냉장고에 보관을 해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무좀약은, 무좀약은 저기 그 꾸준한 사용이 좋습니다. 한 달 이상 꾸준히 사용을 해 주셔야 되고요. 무좀균이 다 사라질 때까지 한번 꾸준히 사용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laughs> 구독!